도대체 누구의 아이일까? 오범수가 감춰온 진실이 마침내 폭발했다. 마광숙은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켰다. 뿌연 새벽 안개 사이로 독수리 술도가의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는 그녀에게 오늘도 살아내야 할 이유를 상기시켰다. 그러나 어젯밤 한동석이 술도가 일에서 손을 떼라고 말하던 목소리는 아직 귓가를 떠나지 않았다. 그의 우려는 사랑이었지만 마광숙에겐 통제처럼 느껴졌다. 마광숙은 더는 누군가의 보호 아래 머물고 싶지 않았다. 이제는 진짜 가장이니까. 그 시각 오범수는 서울대학교 강의실 대신 자동차 안에서 머뭇거리고 있었다. 운전석 옆에는 자그마한 여자아이가 잠들어 있었다. 오하니, 범수의 딸, 아무도 모르게 미국에서 데려온 딸이었다. 그녀의 존재는 가족에게조차 숨겨진 비밀이었다. 그러나 세리는 몰랐다. 자신이 사랑한다고 믿은 남자의 인생에 이런 비밀이 있다는 것을. 그녀는 지금도 장미애의 몰래카메라 같은 감시 속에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다. 물론 결혼은 단 한 번도 정식으로 합의된 적이 없었지만 며칠 후 술도가의 낯선 여인이 찾아왔다. 나영은 오범수의 전 연인이자 한이의 생모였다. 그녀는 미국에서의 실패한 삶을 뒤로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것이었다. 눈에 띄게 야위고 지쳐 있었지만 그녀의 눈동자는 여전히 날카로웠다. 한이는 내가 키울 거야. 이제 너 같은 인간한테 맡기지 않겠어. 그 말에 오범수는 당황했지만 차마 부정할 수 없었다. 나영은 자신이 떠났던 그날부터 지금껏 마음속에 지워본 적 없는 이름이었다. 한편 오천수는 미순과의 재회를 통해 서서히 사람다워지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거짓말은 점점 무게를 더해갔다. 고시원 생활을 감추기 위해 지방에서 프로젝트 맡았다고 둘러댔고 형수와 상담하면서 도와주고 있다며 술도가 출근 도장을 찍었다. 하지만 고자동은 이미 천수의 말과 행실이 맞지 않다는 것을 눈치채고 있었다. 형님이랑 닮은 줄 알았는데 참 많이 다르더이다 라는 그의 한마디에 천수는 처음으로 얼굴이 붉어졌다. 그런데 그날 저녁 술도가의 정전이 일어났다. 차단기가 내려간 것도 아닌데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다. 고자동은 창고로 향했고 그곳에서 누군가의 흔적을 발견했다. 술도가의 장광주 비법 노트가 사라진 것이다. 놀랍게도 CCTV에는 익숙한 얼굴이 찍혀 있었다. 독고세리. 범수와의 관계를 지지하지 않던 독고탁이 시킨 일이 분명했다. 넌 그 집안 여자들처럼 바보처럼 당하고만 있을 애가 아니야. 아버지의 말에 복잡한 감정을 품은 세리는 결국 충동적인 행동을 저지르고 만 것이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범수는 세리를 찾아가 따졌다. 그러나 세리는 울먹이며 외쳤다. 나는 그냥 너랑 뭔가 제대로 된 걸 시작하고 싶었어. 그런데 넌 나한테 아무것도 안 보여줬잖아. 나 몰래 애까지 있었다면서. 범수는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세리가 한이의 존재를 안 것이었다. 누가 말한 것일까? 의심은 장미애에게로 향했다. 그간 세리를 꼭두각시처럼 조종하며 광숙과도 충돌을 빚던 그녀가 마침내 폭탄을 던진 셈이었다. 한편 오흥수는 요즘 지옥분과 미묘한 기류 속에 빠져 있었다. 줌바 강의를 마치고 나면 옥분은 꼭 밥은 먹었냐고 물었고 흥수는 웃으며 다음에 밥 대신 집문서라도 받아요라며 농담을 던졌다. 하지만 그날 옥분이 고백을 해버렸다. 흥수씨, 나 당신 좋아해. 그동안 장난인 줄 알았지? 나 진심이야. 흥수는 웃음을 잃었다. 장난처럼 시작된 이 관계가 이제는 어른들의 사랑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그날 밤 흥수는 술에 취해 무심코 다른 여자의 집으로 향했다. 한때 자신을 사랑했던 댄서 출신 전 여자친구의 집이었다. 너 왜 이러냐. 옥분에게 들킨 건 다음날 아침이었다. 강수는 의병제대 후 광숙의 집에 머물며 조용히 적응 중이었다. 하지만 그의 귀에 이상 증세가 다시 시작되었다. 이명과 균형감각 이상. 병원에서는 청신경종일 가능성이 있다고 했다. 청력을 잃을 수도 있다는 말에 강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누구에게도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았다. 그런데 마침내 강수의 병원을 따라간 이는 봄이었다. 이걸 왜 혼자 하려고 해요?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강수는 고개를 돌린 채 너까지 걱정하게 하고 싶지 않았어라며 말했다. 봄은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이 모든 일이 꼬여만 가는 와중에 마광숙은 또 한 번의 위기에 직면한다. LX호텔 납품건이 갑자기 중단된 것이다. 이유는 신라주조의 덤핑 경쟁 때문이었다. 독고탁은 술도가를 본격적으로 무너뜨릴 작정이었다. 그리고 마광숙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 독고탁이 한동석의 아버지와 과거의 사업 파트너였으며 배신을 당한 후 한 집안을 몰락시켰다고 믿고 있다는 것. 그 집안이 또 내 딸까지 빼앗겠다고. 독고탁은 미쳐가고 있었다. 마광숙은 한동석을 찾아가 울분을 토했다. 우리가 시작하는 것조차 죄가 되나요? 한동석은 입을 다물었다. 그는 아버지가 생전에 남긴 비망록에서 자신이 알고 있던 진실과는 전혀 다른 기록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신라주조는 처음부터 우리 기술을 훔쳤다. 독고탁이 먼저 배신했다. 그 순간 한동석의 마음에도 불길이 일었다. 그러나 그는 마광숙에게 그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아직도 그녀와의 사랑이 엮이면 그의 가족이 또다시 공격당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마지막 장면, 마광숙은 고자동에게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는다. 장수 사장이 죽기 전날 밤 누군가 술도가 근처에서 그를 기다렸습니다. 사고는 우연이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마광숙은 손에 들고 있던 막걸리 병을 떨어뜨렸다. 형의 죽음에 의문이 생긴 그 순간 그녀의 눈빛은 달라져 있었다. 누가, 왜 그리고 얼마나 오래 이 모든 걸 숨겨왔던 것일까? 다음 이야기는 과연 어디까지 무너지고 어디까지 밝혀질까? 이제부터 진짜 전쟁이 시작된다. 그날 밤 마광숙은 장수의 유품함을 꺼내들었다. 오래된 손수건에 쌓인 채 보관된 메모 한 장이 눈에 띄었다. 장수의 필체였다. 고자동 형님, 이거 잘 부탁드립니다. 만약 무슨 일 생기면 자동 형님만 믿습니다. 마광숙은 유품을 꼭 쥐고 고자동을 찾아갔다. 자동은 메모를 보더니 눈을 감고 길게 숨을 내쉬었다. 그날 밤 장수 사장이 무언가를 고민하긴 했습니다. 독고탁 쪽에서 거래를 제안했었어요. 장수 사장은 절대 응하지 않았죠. 마광숙의 머릿속에서 독고탁의 얼굴이 번뜩였다. 혹시 그게 장수 죽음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세요? 자동은 고개를 끄덕이지도 젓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이야말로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다. 광숙은 밤새 눈을 붙이지 못했다. 형제들에게는 말하지 않기로 했다. 지금은 흔들릴 때가 아니었다. 다음날 아침 오천수가 가족회의를 열었다. 광숙이 형수 혼자 다 감당하는 거 이젠 안 된다. 우리 다 각자 사정이 있는 건 아는데 가족이잖아. 이제 좀 나서자. 흥수는 고개를 숙였고 범수는 아무 말 없이 침묵을 지켰다. 오강수만이 형 말이 맞아. 더는 형수한테만 맡길 수 없어. 라고 동의했다. 마광숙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내가 감당할 수 있어. 이 집이 무너지는 건 내가 무너지기 전까진 없어. 하지만 그날 저녁 술도가의 세무서 공무원이 들이닥쳤다. 소득신고 누락과 자금 세탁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황당한 고발장이 접수되었다는 것이었다. 광숙은 멍해졌다. 신고자는 익명. 하지만 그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독고탁이었다. 그는 더러운 수를 써서라도 술도가를 무너뜨리려 했다. 그리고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범수는 입을 닫고 있었다. 나는 공직자다. 이런 일에 휘말릴 수 없어. 그의 말에 광숙은 처음으로 언성을 높였다. 너한텐 가족보다 체면이 중요하니? 범수는 흔들렸다. 어릴 때부터 모범생, 명문대, 수석 합격 모든 건 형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이었다. 그런 자신이 다시 가족품으로 돌아와 아버지가 되어야 했을 때 오히려 그는 외면하고 말았다. 오한이의 얼굴이 떠올랐다. 아빠, 난 언제 우리 가족이랑 살 수 있어? 그 말 한마디에 범수는 무너졌다. 다음날 그는 스스로 기자회견을 열고 싱글데디임을 고백했다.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아이는 저의 자랑입니다. 그렇게 그는 스스로 완벽한 이미지에서 내려왔다. 그 순간 광숙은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그날 밤 한동석이 다시 광숙을 찾아왔다. 내가 알아낸 게 있어. 네 남편 장수 씨 사고 그냥 사고가 아니었어. 그 말에 광숙은 숨을 삼켰다. 누가요? 한동석은 망설였다. 확실하진 않아. 그런데 독고탁 쪽에서 장수한테 투자 제안이 들어갔고 거절하자마자 사고가 났다는 건 너무 이상하지 않아? 광숙은 몸을 떨었다. 이건 죽음에 대한 진실이야. 반드시 밝혀야 해. 같은 시각 오천수는 편의점 뒤편에서 문미순과 맥주를 마시고 있었다. 미순은 그에게 물었다. 넌 왜 형수한테 그렇게 죄스러운 눈빛을 하니? 천수는 고개를 돌렸다. 내가 그날 밤 장수가 나한테 전화했었거든. 그런데 못 받았어. 받았으면 뭔가 달라졌을까봐. 그래서 못 견디겠더라. 미순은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그 죄책감 이제 내려놔도 돼. 혼자만의 잘못이 아니니까. 며칠 뒤 술도가 앞마당에 택배 트럭이 멈춰섰다. 수십 박스의 장광주가 반품되어 돌아온 것이다. 호텔 납품 중단으로 물량 소진이 어렵다는 이유였다. 광숙은 멍하니 서 있었다. 그 순간 고자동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만두지 마소. 마 사장이 여기서 포기하면 그 사람들이 웃습니다. 그 말에 마광숙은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형제들을 한 명씩 불러 모았다. 이젠 진짜로 하나가 되어야 할 때야. 누구든 빠지지 마. 가장 먼저 손을 든 건 오강수였다. 형수, 저 아직 군인 출신이라 체력 하나는 자신 있어요. 유통은 제가 맡을게요. 이어서 오흥수도 춤은 못 추더라도 홍보는 자신 있어. 내 아줌마 팬들 다 동원한다. 천수는 회계는 내가 맡겠다. 과거 경력이 있으니까 하고 말했다. 잠시 머뭇대던 범수마저 전략 수립은 내가 할게. 시장 분석과 제품 개선 제대로 하자 고 했다. 그 순간 마광숙은 가슴이 벅차올랐다. 이게 가족이구나. 하지만 그 따뜻한 순간은 오래가지 않았다. 그날 밤 술도가 창고에 불이 났다. 전소되기 직전 간신히 진화되었지만 귀중한 재료와 기록 일부가 타버렸다. 그리고 발견된 것은 라이터 하나. 라이터에는 신라주조 로고가 선명히 찍혀 있었다. 이 모든 사태의 배후에 독고탁이 있다는 걸 이제는 부정할 수 없게 된 마광숙. 그녀는 결심했다. 이젠 나도 참지 않아. 당신이 시작했으니 내가 끝낼게. 하지만 그 순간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다. 공주실이 쓰러졌다는 연락. 병원에서 전해진 진단은 심장판막 이상. 수술이 시급하지만 고비가 클 거라는 말에 광숙은 무릎을 꿇고 울었다. 엄마, 나 이제야 가족 지켜보려고 하는데 가지마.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는 순간 마광숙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그리고 그들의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과연 독고탁의 실체는 드러날 것인가? 공주실의 생명은 지켜질 수 있을까? 그리고 마광숙과 한동석, 이들 사랑은 결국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